기쁜 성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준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에 봐야지, 준서. 앞에, 앞에, 앞에.
<laughs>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린 주 예수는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의 별들 반짝이는데 어린 주 예수 우리의 자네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귀하신 예수를 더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악이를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차렷, 인사.
첫 마디가 뭐렇게 하노?
다들 잘 계시지요?
경례.
네.
다들 잘 계시죠? 우리도 다들 잘 있습니다. 축가 개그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축하의 노래 부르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하셨도다, 구주하셨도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볼륨 조절 잘하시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21만.
메리 크리스마스.
은혜를 받는 자여 평안하지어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 네. 무서나 하다. 너가 하나님께 신세를 이었다. 내가 잉태하의 아들을 너는 닫게 이르는 예수라케.
내는 남자 모르는데요.
아니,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께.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요셉, 내가 임신했다 아이가.
What? 뭐라카노? 뭐라꼬?
이럴 수는 엄다. 조용히 파혼해야 한다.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마리아, 내가 싹 알았소. 주민등록하러 고향으로 갑시다.
네, 요셉.
날이 저물었으니 쩌기서 하룻밤 묵어 갑시다. 똑똑똑. 보이소? 방 하나 주이소.
방이 없다.
맞나?
마구간에 좀 그렇제.
우짜노, 어쩔 수 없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대만에서 모정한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들은 우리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 덕분에 대만에서 건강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 신종플루로 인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데 힘들고 어렵지만 끝까지 인내하시고 또 조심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기쁜 성탄절 되시고 또 즐겁고 희망찬 새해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好久不见，今年因为新冠肺炎，所以现在韩国的情况很严重。让我们一起为了平安祷告。你们一定要注意安全。耶稣爱你们，耶稣祝福你们。
성탄 快乐，新年快乐，再见。